십칠 장은 한 장이 모두 기도, 예수님의 중보기도, 마지막 기도입니다. 뜻이 상당히 있는 기도인데요. 내게 주신 사람들을 인해서 감사하지요. 우리나라 조국이란 것 귀한 겁니다. 코리아. 세계 열 번째 정도 안에 들어가고 대한민국 여권 가지면 거의 못 간 나라가 없습니다. 그래서 참 살기 좋은 나라가 됐는데 더 좋은 것은 사람입니다. 지인이고 친구고 인정이 있고 살맛이 거기서 나거든요. 살맛은 가까운 사람들, 좋은 관계에서 나지 않습니까? 그래서 내게 주신 사람들을 축복하고 함께 살아가는 것. 내게 주신 사람 말하면 첫째는 패밀리라고 보겠죠. 그래서 우리 패밀리 한번 사진 한번 보여주실래요? 좀 쑥스럽지만 우리 패밀리입니다. <clears throat> 애기 돌 때 찍었어요. 우리 두 사람이 결혼해서 아들, 딸 하나 낳았는데 배우자 없고 어, 둘 다 남자 하나 여자 하나 해서 지금 네 명이에요. 하나씩 더 낳았으면 좋겠는데 아마 그럴 마음이 없는 것 같아요. 자, 가까운 사람들이죠? 패밀리. 그, 그 이제 그만두세요. 쑥스럽구만. <laughs> 아, 아마 교회 다녀도 우리 가족이 누군지 잘 모르는 분도 계셨을 거예요. 또 밀알돌에 다니고 그래서 그럴 겁니다. 일단 내게 주신 사람, 하나님의 최고의 선물, 내 인생의 동반자. 그래서 귀하게 알고 귀하게 하고 잘 살아야 합니다. 좋은 집은 가족끼리 끈끈하고 귀하게 여기고 사랑하는 집이고, 정말 나쁜 집은 뭐냐? 집이 크고 돈이 문제가 아니에요. 불평하고 짜증내고 성질내고 욕하고, 그건 제일 나쁜 집이에요. 진짜 바보지요. 그렇게 안 해야 되는데 내림이 보고 들은 것이 그래갖고 습관이 돼볼 수 있어요. 그러나 그렇게 하면 붙어 살 사람이 없어요. 애기들은 엄청 피해를 보지요. 제자반에서는 가정을 보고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가정이 더 바르게 세워지도록, 서로 귀하게 여기며 살도록, 사람이 남자고 여자고 귀하게 대접해주고 생각해주면 살맛이 나요. 무시하고 어? 이런 것이 살 수가 없는 거죠. 하나님이 내게 주신 사람 귀한 겁니다. 그래서 귀하게 생각하고 귀하게 대접하고 가족에게 잘해야 됩니다. 오늘 이렇게 말씀드린 것은 청소년들, 뭔가 세상 것만 가득해갖고 항상 스마트폰으로 세상 것만 쳐다보고 마음이 흔들리고 혼란하니까 짜증내고 불평하고, 지가 아버지 어머니가 다 해줘도 짜증내고 불평내고 그러고 어쩌란 말이에요. 그건 복을 걷어차는 겁니다. 하나님이 주신 사람들 가장 귀, 부모같이 귀한 사람 어디 있겠어? 잘해야지, 잘해야지요. 습관되면 안 돼요. 그건 인품도 없는 거고 싸가지도 없는 거고 사람들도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요, 누가 그런 사람하고 결혼하려고 그러겠어요? 안 되는 겁니다. 감사 있고 없고보다도 우리 가족 같이 사는 거 감사하고 귀하게 여기세요. 아멘이죠? 우리 애기들도 그래야 돼요. 밥 주면 감사하고 인사하고 고맙게 여기고 귀하게 여기고, 이거 잃어버리면 안 됩니다. 감사. 우리의 만남은 우연이 아니야. 인연입니다. 신적인 만남입니다. 좋은 관계 맺어야 돼요. 갈수록 좋아져야 돼요. 못난 사람은 아는 관계도 속이고 거짓말하고 이용하고 그래서 나쁘게 만드는 거고, 지혜로운 사람은 보통 관계도 점점 더 좋은 관계로 만들면서 좋은 이웃을 만드는 거예요. 배신 때리고 이용하는 거 제일 나빠요. 참 사람 관계 잘하는 거 중요합니다. 잘못하면 사과하고 또 같이 좋은 관계를 만들어가고. 우리 실버처치 사진 볼까요? 저분들은 광산구에서 다 어렵게 사신 노인들이에요. 저분들이 토요일 날 점심 해준 데가 있어요. 저 공원에서 점심 자시고 한 요즘은 백여 명 정도 오십니다. 그래갖고 자기들끼리 마이크 잡고 노래해요. 노래 들어보면 참 고색 찬란한 노래들 하셔요. 그리고 이제 우리 팀들이 나가서 무슨 찬양도 해주고 아니면 또 무슨 이렇게 운동도 시키고 막 그러거든요. 그리고 목적은 실버처치니까 말씀을 전해요. 왜 전합니까? 십칠 장 육 절, 내게 주신 자에게 꼭 해야 할 것은 하나님의, 하나님을 알게 하는 거예요. 근본이지. 모든 게 하나님이 만드셨어요. 하나님께로 왔어요. 하나님께로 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알게 하는 거 진짜 이게 핵심이에요. 하나님 찾아야지요.
내게 주신 자에게 하나님을 알게 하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알게 합니까? 십사 절 말씀을 준다고 그래요. 밥도 주고 옷도 사주지고 용돈도 주지만 더 좋은 것은 하나님 알게 하고 말씀을 주는 거예요. 누가? 믿음의 사람이, 믿음의 아버지, 어머니, 형, 누나가 그래야 돼요. 아까 우리 애들 학가다 이야기했지요. 하나님 말씀 가까이 하면 좋아요. 자녀들이 성경을 보거나 성경을 암송하거나 성경 가까이 하면 부모들은 행복해요. 왜? 안심이 되니까. 하나님과 동행하니까. 희망이 보이니까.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 여러분, 내게 주신 사람들 말씀 줘야 됩니다. 그냥 나는 이 말씀이 좋더라. 나는 이 말씀대로 살기로 했다. 나는 이 말씀대로 못 살아서 미안하더라. 뭐 이렇게 해서 해야 돼요. 그러면서 매일매일 육신은 세 가지만 하나님 가까워지고 말씀도 알고 하나님도 알기를 원합니다. 이게 복된 삶이에요. 또 하나는 내게 주신 사람 뭐 돼야 되지요? 기도해 주지요. 십칠 장 십오 절 악에 빠지지 않도록 지켜달라고 보존해달라고 기도합니다. 얼마나 유혹이 많고 죄가 많습니까? 그래서 기도해 주는 엄마, 좋은 엄마예요. 또 꼭 해야 돼요. 인간의 삶이 얼마나 쉽지 않지 않습니까? 어떻게 보호합니까? 하나님의 손길로 보호해 주시도록 기도해야 돼요. 좋은 아빠는 기도해 주는 아빠예요. 좋은 형, 좋은 누나도 기도해 주는, 기도해 주셔야 돼요. 가족끼리도 그러나면 시험 들고 갈등이 와요. 내 마음에 상처가 되고 좋지 않은 것이 쌓이게 돼요. 그래서 말씀을 받아들여야 되고 기도해야 됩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기도했어요. 내게 주신 자들 하나님 알게 하고, 내게 주신 자들 말씀을 주고, 내게 주신 자들 기도해 줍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영생이지요. 생명을 얻는 거예요. 영생은 하나님을 경험하는 거예요. 신비한 은혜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내 안에, 하나님의 성령이 내 안에 오면 그때부터 바꿔져요. 방황이 끝나고 진리를 발견하고, 불평불만이 끝나고 감사가 시작되게 합니다. 세상은 보면 볼수록 속이 차지 않아요. 갈등이 오고, 그렇지요. 미웃기도 하고 속이 상하기도 하고 경쟁되기도 하고 희망이 안 보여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와 생명을 받아들이면 행복한 인생, 감사 인생 시작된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인생 방황, 세상 방황 끝내고 총백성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살면 좋은 영향력이 흘러가요. 믿음의 가정 세우고 믿음의 자녀를 세우고 좋은 씨앗을 만들고 믿음의 부모가 되는 거예요. 최고의 부모는 그런 부모입니다. 믿음의 부모, 믿음을 물려주는 부모, 말씀 주는 부모, 기도해 주는 부모. 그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왜 감사합니까? 사람, 내게 주신 사람들, 우리 가족들, 우리 제자반들, 우리 교회 식구들 다 귀하게 여기고 여러분 서로 좋은 관계를 만들고 그것 때문에 감사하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뭘 감사하죠? 보내주심을 감사해야 돼요. 할 일이 없는 게 편하고 좋은 것 같지만 의미 없는 삶이에요. 하나님 이런 보람이 있어요. 상급이 있어요. 좋은 것이 있어요. 십칠 장 십칠 절 유명하지요. 진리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게 사는 길이에요. 영원한 길이에요. 교회는 오직 진리이신 예수님이 하나님이고 진리고 생명이고 구원이고 모든 것이다. 그래서 예수님을 알게 하는 거예요. 예수님 전하는 거예요. 성경 말씀을 전하는 거예요. 이래서 우리가 협력하는 겁니다. 차량 봉사도 하고 주차 안내도 하고 안내도 있고 찬양도 해주고 교사도 있고 리더도 있고 다 그래요. 복음 전하는 거 귀한 겁니다. 가장 적은 시일 내에 보훈병원 한번 내주세요. 우리 아이들이 보훈병원에 가서 찬양을 합니다. 왜? 그 목사님 만났더니 병원이 크고 다 이 상위용사 나라를 위해서 다친 분들 고생하고 있는데 너무 애롭다는 거예요. 요즘 먹는 것이 없어서 문제가 아니에요. 그런데 예배 보는데 수도 적지만 와서 특송해주면 위로가 되겠습니다. 그 정도는 해야지요. 애들은 발이 없으니까 어른들이 데리고 가야 돼요. 가면 좀 노인들이 재밌게 좀 해드리고 발표도 하고 뭣도 하고 오너라 그랬어요. 올 때는 그냥 오지 말고 병실에 가서 전도장에서 돌리고 오너라. 그것도 훈련이다. 뭔가 여러분 복음을 위해서 하나님 나라에서 봉사하는 거, 이게 가치 있는 삶이에요. 아이들 때 저런 경험해 보는 게 중요해요. 어려운 사람도 보고 내가 뭔가 증거지만 봉사하고 불평이 없어지죠. 보람이 생기죠. 좋은 일하는데 왜 불평하고 짜증내겠어요?
봉사하는 삶, 하나님의 복음을 가지고 가는 사람 복됩니다. 우리 명함 보면은 명함 건네잖아. 무슨 일 한다고 적어졌어요? 사람은 일이 중요해요. 무슨 일 합니까? 하나님의 복음을 위해 사는 거예요. 선교를 위한 거예요. 주님의 보내심을 받은 거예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십칠 장 십팔 절이에요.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버지께서 나를 세상에 보내신 것 같이 나도 그들을 세상에 보내었고.
하나님이 보내서 이 땅에 와서 살으셨어요. 사명이지요. 예수님이 우리 믿는 사람 구원했어요. 은혜 주시고 영생 주셨어요. 끝이 아니에요. 보내는 거예요. 파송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생명과 복음을 위해서 보내심 받은 자, 사명감이에요. 세상은 미워해요. 핍박해요. 그렇죠? 그러면 너무 힘들어요. 내가 하는 일을 싫어하고 핍박하는데 그만두고 싶어요. 포기하고 싶어요. 그러나 성령이 주셨기 때문에 내 마음에 없어지지 않아요. 내 마음에 소원이 있어요. 그만둘 수 없어요. 그래서 말씀 붙들고 기도하면 성령의 도우심은 결국 승리하게 만들어줍니다. 여러분 인생의 승리는 하나님의 영이에요. 성령이 같이 하면 생명의 영이니까 승리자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일한 건 쉽지 않습니다. 세상 사람은 구원받은 것도 없고 보냄받은 것도 없어요. 그냥 자기 욕심만 갖고 살아요. 돈백만 생겨도 정신이 없고 몇백 생긴다면 인정사정 없이 막 달라들고 그래요. 돈에 너무 매여 있어요. 그런데 기독교인은 구원을 받았고 영생 얻었고 천국을 약속받았으니까 이제 내가 뭔가 주님의 사랑을 보답하고 주님이 하라고 하는 일, 이게 복음전도단 말이에요. 그래서 몸 바쳐 예배드립니다. 시간 바쳐 나옵니다. 그냥 옵니까? 물질 바쳐 헌금합니다. 그것도 부족해서 봉사합니다. 찬양합니다. 무슨 봉사합니다. 교사합니다. 왜 그럴까요? 바보여서 그렇습니까? 너무너무 달라요. 욕심, 욕심, 욕심 이런 사람하고 뭔가 남을 위해서 하려는 사람하고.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의 은혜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귀한 겁니다. 너무 달라요. 이 땅하고는요. 이 세상에 천사가 있다면 이런 사람들이에요. 뭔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하나님의 사랑에 보답해서 주님의 보내신 사명을 가지고 사는 사람.
이 일은 물론 쉽지 않아요. 그러나 영향력이 좋아요. 성경을 전해요. 교회를 세웠어요. 기독교 기초를 세운 사람들이요. 이들이 제자들이고 사도들이에요. 제자는 예수님 다른 사람이고 예수님 마지막에 보내요. 사도라고 이름이 바꿔져요. 보내심 받은 자. 그들이 무엇합니까? 교회를 세우고 복음 전하고 성경을 가르치는데 너무 귀하니까 이분들을 성인이라고 불러요. 여러분, 예수님 당시에 유명한 인물이 있어요. 총독, 장군들, 개선장군, 황제, 신적인 존재지요. 무슨 큰 재벌들, 죽고 나니까 몇십 년 안 돼서 다 이름이 없어져요. 기억도 안 해요. 그런데 예수님 제자들은 그런 것이 없어요. 단지 예수님 부름 받았고 성령 받았고 예수님 사명 따라서 고생한 것밖에 없어요. 근데 결과가 달라요. 영향력이 너무 커요. 그들이 가서 뿌린 씨앗, 기독교는 생명이고 그들의 가정과 자녀, 자녀, 자녀 좋게 만들죠. 유럽이 원래 좋은 데가 아니었어요. 단지 천년 전에 복음이 들어가서 꽃을 뿌려서 피워서 그래요. 그래서 서구 전통은 제가 이름을 들어볼게요. 여러분이 영어 책 교과서에 뭔 이름이 많이 나옵니까? 그렇게 나오죠. 그거 나오잖아. 그 영어로 된 거. 예. 요한복음, 요한복음. 그런데 그 사람들은 존, 존 그럽니다. 잔, 존. 그런 이름 많잖아요. 바울은 폴, 폴이라는 이름 많이 써요. 베드로, 피터, 피터라는 이름 많이 나오지요. 제임스, 야고보지요. 우리 번역이 좋은 건 아니죠. 저 선생님이 맞아요. 제임스란 말을 얼마나 많이 씁니까? 필립, 빌립을 필립이라고 그러죠. 안드레를 앤드류, 마태는 매튜, 도마는 그 예수 제자 도마가 있죠. 토마스예요. 한국에 처음 복음 전하러 온 분도 토마스 선교사였어요. 마가는 마크. 여러분, 이들의 이름은 하늘의 별처럼 두고두고 귀하고 귀하고 귀한 분으로 받들어지는. 왜? 잘 산 것이 아니에요. 무슨 지위를 가진 것도 아니에요. 뭐 많이 뭐 있는 것도 아니에요. 그들은 아무것도 없는데 오직 예수님의 사랑, 예수님의 성령, 그리고 예수님 보내심 받고 복음 전했단 말이에요. 이게 생명의 축복이니까 이게 영향력이 계속 계속 하는 거예요. 우리나라도 백삼십 년 전에 선교사가 왔어요. 복음 전했죠? 그래 우리가 기독교 나라가 되는 거예요.
그분들이 여기 뭐 때문에 왔어요? 고생 엄청 한 거죠. 여러분, 이들의 삶의 영향이 너무 귀하기 때문에 가장 존경하고 우러러보고 내 아들, 딸, 손자, 손녀 나면 이런 이름 붙여주길 좋아해요. 그 교과서에 저런 이름이 많아요. 황제의 이름, 장군의 이름, 재벌의 이름, 세상적인 것은 물거품처럼 사라집니다. 영원한 나라, 영원한 영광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내 가장 사랑한 자녀들에게 저 이름 붙인다니까. 시몬은 사이몬, 마리아는 메리, 사무엘, 한나, 에스더. 지금도 우리 교회에 이런 이름 붙여준 애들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무엇을 감사합니까? 나 같은 죄인 구원하고 불러주신 것 감사하고, 부족하지만 나를 쓰셔서 교회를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예수를 위해서 기독교 운동을 하도록 보내심 받은 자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게 축복이에요. 감사함의 사명 감당하시기를 바랍니다. 찬양 드리겠습니다. 감사로 제사 지내는 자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나니 그 행위를 옳게 보이는 자에게 하나님의 구원 보이시리라.
감사로 제사 드리는 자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나니 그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구원 보이시리라. 감사드려 감사드리세 아버지께 감사로 제사를 찬송드리세 아버지께 우리의 찬송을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의 찬송을 할렐루야 할렐루야 영원토록 찬송을
감사드리세 아버지께.
감사드리세 아버지께 감사로 제사를 찬송 드리세 아버지께 우리의 찬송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의 찬송을 할렐루야 할렐루야 영원토록 찬송
영원토록 감사를,
영원토록 감사를
영원토록,
영원토록 감사 찬송을.
방송, 방, 방송실 그 제자반 연합에 모인 그림 내가 빠뜨렸는데 거기 우리 연합 제자반 피피티 모이는데요. 제자반끼리만 모이다가 서로 두 개 모임 목장에서 교회 다니지만 대화하기가 쉽지 않아요. 소개도 하고 대화도 하고 삶도 들어보고 다른 제자반 어떻게 운영되는가 보기도 하고. 오늘은 이 감사절기거든요. 이 명절이란 말이에요. 이럴 때는 여러분 다음에는 입만 갖고 오지 마시고 계란이나 싸오든지 도마도나 가져오든지, 그렇죠? 더 감사하면 떡을 좀 해오든지 해가지고 같이 나누는 거예요. 이해가 되지요? 저도 오늘 아침에 내가 먹으려고 놔둔 주스 두 병 들고 왔어요. 왜? 오늘 빵을 한 조각씩 드릴 텐데 찍어 먹으라고. 여러분도 다음에는 없지만 반찬 좀 맛있게 다 먹어도 괜찮고요. 적지만 자꾸 감사하면 감사가 개발되고 커져요. 감사하는 삶 되시기를 바랍니다. 가진 건 없어도 예수 때문에 감사하고 사시기 바라요. 제가 한번 기도하겠어요. 가슴에 손을 얹으세요. 주님, 우리 마음에 예수님 사랑을 받고 구원을 받고 예수님 모시고 살게 하옵소서. 방황이 멎어지게 하시고 이리저리 더 좋은 것 찾아가는 것도 끝나게 해주시고, 길이 여기 있고 생명이 여기 있고 진리가 있고 하나님이 여기 계시니 예수 하나님 모시고 살게 주옵소서. 이제 이 길이니 주님만 따라가게 하소서. 주님 제자 되게 하시고 주님 모시고 살게 도와주시고, 내게 주신 사람들 말씀을 주고 내게 주신 사람들 기도해 주고, 하나님 감사가 더 많아지는 삶 되기를 기도합니다. 영생 얻는 가족들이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생명을 소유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고 하늘의 은혜 때문에 감사하는 삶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믿음의 부모, 믿음의 아버지, 믿음의 어머니 되게 축복해 주세요. 내게 주신 자를 하나님을 알게 하고 영생을 얻게 하고 말씀을 전해주고 기도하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은혜 받은 자는 사명받고 봉사하게 하시고 섬기게 하시고 복음 전하게 하시고, 아니면 복음 전한 분들 협력하게 하시고 쓰임받는 귀한 삶 되기 원합니다. 상급받기 원합니다. 좋은 영향 남기기 원합니다. 저들의 삶이 없어지지 아니하고 생명 있고 복음 있고 영원한 축복을 남기는 저희들이 되게 하옵소서. 절기의 예물들은 귀한 절기 예물을 축복하시고 예물과 함께 저희들을 받으시고 성령으로 인쳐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무화과 나무 잎이 마르고 아무것도 없어도 하나님을 모셔서 감사합니다. 일어서서 찬양합시다.
무화과 나무 잎이 마르고 포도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 열매 그치고 논밭에 식물이 없어도 우리의 양떼가 없으며 외양간 송아지 없어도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구원의 하나님을 인해 기뻐하리라. 무화과 나무 잎이 마르고 포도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 열매 그치고 논밭에 식물이 없어도 우리의 양떼가 없으며 외양간 송아지 없어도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구원의 하나님을 인해 기뻐하리라.
어떻게 하면 잘 살까, 행복할까, 무슨 게 절대 방황하고 고민하지 마세요. 예수 생명, 예수 천국, 예수 영생 붙들고 그 길로 가세요. 결과가 너무 좋습니다. 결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 감사 예수, 감사 감사.
감사 감사 예수, 감사 감사 예수, 감사 감사 예수 내 맘에. 감사 감사 예수, 감사 감사 예수, 감사 감사 예수 내 맘에.
감사,
감사 감사 예수, 감사 감사 예수, 감사 감사 예수 내 맘에. 감사 감사 예수, 감사 감사 예수, 감사 감사 예수 내 맘에.
감사, 감사.
축복하겠습니다. 이제는 부활이요 영생이요 천국의 주인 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늘아버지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 우리 마음을 감동해 주시고 감화하시고 열어주시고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고 우리와 동행하시며 인도하심이 오늘 감사절기에 나와 하나님께 감사 예배 드리는 사랑하는 아들과 딸들 머리 머리 위에 가정과 자녀 위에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